자, 다시 그래서 보시면 이제 버튼을 알려드릴 텐데 지금 버튼 1이랑 2가 있잖아요. 이게 이제 그 A랑 B예요. 1이 A고 2가 B, A, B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우리는 지금 이거는 9버전인데 최신 버전은 레이저 커터 씬으로 가게 돼 있어요.
2가
보시면 이게 씬 이름이랑 씬 이름을 찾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씬 중에 씬 폴더에 laser cut, laser cutter라 하면 안 되고 cut이라 해야겠죠. Laser cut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예를 들어 뭐 버튼을 바꾸고 싶다. 그러면 여기서 이름을 원하는 걸 바꾸면 되죠. 그러면 B를 눌렀을 때 갈 수 있는 씬을 바꿀 거예요. 그리고 메인은 말 그대로 우리 메인 씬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 안 보고 이렇게 공간 돌아다니는 씬이 메인 씬이에요.
뭐 요건 화면.
네.